안녕하십니까, 고창팜 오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겁나게 반갑죠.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오늘은 개량벌통 인공분봉을 시작을 할 건데요. 벌들은 이게 벌 품종은 한라벌이라고 그래요. 한라벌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이거 하려면은, 분봉을 하려면 일단 기본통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이건 심해상입니다. 얘는 심해상이고요. 지금 소비는 두 장씩 넣어놨어요. 네, 지금 두 장씩 넣어놨습니다. 이번까지만 하고는 더 이상은 이제 분봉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격리판이고요. 이거는 먹이통입니다. 근데 먹이통 지금 보시는 분들은 먹이통 안에 왜 망이 없지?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들깨가 있습니다. 들깨. 이게 보려, 카메라가 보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에는 들깨를 넣었어요. 여기에 지금 들깨를 넣으면 들깨는 물에 절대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에 가라앉지 않으니까 들깨를 넣었어요. 제가 앞전에 연씨앗, 연자라고 그러죠. 예, 그것을 넣었었는데 그걸 넣으니까 물에 깔아앉더라고요. 물에 깔아앉아 가지고 그거 한번 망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들깨로 했습니다. 지금 들깨로 했고요. 오늘은 촬영은 딱 두 통만 할게요. 두 통만 촬영을 하고, 제가 지금 오늘 해 안에 이거 다 묻어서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두 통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은 이게 넉장벌입니다. 벌은 이게 본통의 벌은 넉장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사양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예, 사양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옮기는 거는 넉장벌에서 가운데 두 장을 빼서 이쪽으로 옮길 거고요. 이놈은, 이 본통은 이동을 할 겁니다. 이 자리에는 이게 지금 새끼통이죠. 예, 그 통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유황은 어디에 있냐? 얘 아래에 있든 이 통에 있든 둘 중에 하나는 들어갔겠죠? 어디로 가든. 그러면 하나는 어느 것이 됐든 간에 변성왕대가 분명히 발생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일주일 후에 다시 내검을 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망이 들어가 있어요. 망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현재 빨리 힘을 태워야 되니까 여기는 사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번식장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현재 인공분봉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첫째 왕대가 있어야 되죠. 예, 그 다음에 둘째 숫벌이 있어야 된다. 셋째 숫벌이 없어도 된다. 이 전부 다 고수분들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이게 몇십 년 전에 한 양반들한테 들은 건데, 왕대가 있어 가지고 그거를 이쪽으로 분봉을 한다. 분봉을 하는 것은 그거는 아주 좋은 거래요. 예, 근데 왕대가 있으면 숫벌이 있겠죠. 분명히 있겠죠. 예, 근데 이게 또 어느 분의 말을 들으면 왕대가 없어도 근친을 피하기 위해서 여왕이 이 본통에 있는 이 수컷하고 교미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벌하고 교미를 한다고 그래요. 예, 그런 얘기도 들은 얘기 있는데 어느 것이 된지는 모르지만은 이 여기 위에가 지금 있는 게 5통 가지고 20몇 통인가 만들어졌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 만들어졌는데 제가 하는 방식은 지금 한 이 방식대로 그대로 했어요. 위에 거 한 대로. 위에 거 한 그대로 했어요. 왜? 제가 그거를 해가지고 피해를 봤으면 안 하죠. 그렇죠? 제가 그거를 해가지고 피해를 봤으면 안 하지. 내가 뭐하러 하겠어요. 근데 제가 그걸 그렇게 해가지고는 피해를 안 봤어요. 그 다음에 시간. 지금 무척 덥습니다. 만지는 것마다 뜨겁고, 수도꼭지 물을 틀어도 뜨거워요. 예, 그 정도로 뜨거운데, 조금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해 넘어갈 때쯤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남은 게 지금 8통이 남았는데, 예, 강제, 이거 인공분봉이, 어떻게 보면은 잘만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잘만 하면 괜찮은데, 너무 약한 벌을 갖다 했을 때, 그거는 조금 어렵지 않냐, 그 생각을 하고요. 또, 요사이 지금, 제가 쭉 보면은, 벌통 안에 벌은 꽉 차 있어야 된다. 예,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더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고요. 예, 오늘은 지금 현재 8통을 해야 됩니다. 8통을 해가지고 하고, 할 거고, 지금 이 벌통은 10매상입니다. 이 벌통은 10매상이고, 10매상인데, 왜 10매상을 했냐면, 나중을 생각을 해도, 아무리 생각을 해도, 7매, 5매, 5매, 7매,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게 있는데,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5매, 7매보다는 10매로 해서 아무렇지 않아요. 왜? 여기서 두 장 보자고 보면은 두 장 좋고, 먹이장 들어가고, 두 장 들어가고, 수축강 두 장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격리판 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뒤에다 한 장 더 여유분 넣어주고, 그리고 딱 붙여놓으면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가가지고 이 벌이 넘쳐요. 무지 많아. 그러면 어디로 옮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옮기지 못해요. 그러니까 나중을 생각을 해서 10매상을 하는 게 좋고요. 저는 벌통을 이진파워에서 들어옵니다. 지금 이진파워에서 들어오는데, 예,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이게 지금 여기까지 오는 데가 얼마인지 나도 지금 모르겠는데, 지금 거기서 들어오고요. 이 벌통하고 이 스티로포통이잖아요. 스티로폴하고 나무하고 이 뜨거운 날씨에 어떤 게 시원하냐?
제가 앞전에 저 경험을 촬영을 했다시피 이거나 이거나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요. 나무통이나 이게 스티로폼통이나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안 나요. 단 외부에서 찍어서, 외부에서 저쪽 입구에서 찍었습니다. 그때 입구에서 찍었는데 1도 내지 2도 차이가 나요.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coughs> 시작하신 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벌을 시작하실 분들은, 나는 내 경험입니다. 이게 내 경험인데, 나는 내가 생각할 때에는 대박벌은 아니다 생각을 해요. 나는 대박이 대박이지 앞으로도 있는 게 지금 있는 게 적어도 약 한 50세트가 있을 겁니다. 지금 약 50세트가 있을 건데, 내가 생각할 때에는 시작 다음 앞으로 처음으로 초보자 그 벌을 한봉을 만지실 분들은 대박을 안 하는 게 좋아요. 그에 대한 내용은 제가 나중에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게 어느 누구든 간에 한 가지 병으로 100가지 약이 있다 했어요. 마찬가지예요. 일도. 요령은 요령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고 성격마다 다르고 다 자기가 하는 성격이 다 틀려요. 방식마다 틀리니까. 그러니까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쁘다, 이것을 꼭 구별을 하지 차별을 한다, 그거는 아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이거 이 시간에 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 빼먹었는데, 지금 일 나갔다 들어오는 벌이 있어요. 그 벌이 이 벌통에 있는 벌은 옮겨볼 거고요, 따라갈 거고요. 얘네들은 이 자리에 놓으니까 일 나갔다 온 벌들이 이 통으로 들어옵니다. 이 통으로. 예, 그걸 꼭 명심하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무더운 날씨에 쓰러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